베드로전서 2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니라. 2장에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기독교인들의 신앙 윤리와 관련된 아주 중요한 면들 몇 가지들을 이제 순차적으로 소개를 합니다. 특별히 신앙 전반에 대한 신앙생활과 관련해서 신앙의 윤리 또 생활의 윤리 이런 부분들을 총체적으로 이제 베드로전서는 기독교의 핵심 그러한 그 내용들을 펼쳐가는데요. 앞부분에서도 이제 기독교인의 신앙 윤리나 생활 윤리는 오직 성경을 통해서만이 출발이 되어야 되고 오직 성경을 통해서 그렇게 펼쳐져야 된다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리면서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의 신앙의 윤리도 세워가야 되고 또 기독교의 윤리도 성경으로부터 우리가 끊임없이 배우고 살피는 그러한 방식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2장에 와서도 그걸 조금 더 이어받아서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바로 이것은 앞부분에서 말했던 그 성경을 언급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독, 기만, 외식, 시기, 이러한 비방, 이게 다 십계명과 관련된 그러한 내용들이죠. 그래서 성도들의 이러한 생활윤리를 이제 본격적으로 설명하기에 앞서서 십계명이 우리의 또 성도들의 성화와 생활윤리에 아주 중요한 또 삶의 규범이 된다라고 하는 이런 원칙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생활윤리는 반드시 십계명을 기준으로 해서 살펴야 되고 그 십계명에서 우리가 얼마큼 가까워 있는가 또 얼마큼 멀어져 있는가 바로 이런 부분들을 살피면서 우리의 전 인격을 십계명에 맞춰서 훈련하고 또 성장하고 자라가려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성화의 본질이요 기독교 윤리의 또 핵심이다라고 이렇게 설명해 갑니다. 이러한 그 십계명에 위배되는 이러한 그 행동들을 버리고 순전하고 신령한 젖 이렇게 표현하면서 마치 아기들이 그러한 그 젖을 양분 삼아서 자라가듯이 성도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면서 그 말씀을 실천하면서 그렇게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이신칭의 구원을 얻는 것에 대한 주제도 있지만 또 그 구원 안에서 자라가는 또 이런 성화의 이런 아주 중요한 기독교의 원리가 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칭의의 원리를 1장에서 조금 더 강조했다라면 이제 본격적으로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자라가는 이런 구원의 큰 전체적인 틀 안에서 성장하고 자라가야 되는 이런 아주 중요한 또 목적과 또 열매가 있다라고 말하면서 그 성화의 기초가 되는 것은 오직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또 그 십계명인 그 생활의 우리의 기준 윤리가 기본 윤리로서 그렇게 우리에게 작동되기 때문에 이제 성도들은 부지런히 십계명을 잘 이해하고 해석하고 적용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자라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그 말씀을 순전하고 신령한 젖 이렇게 표현해서 이 순전하다라는 말이 조금 특이합니다. 신령한 말씀 이런 것은 우리가 좀 더 쉽게 이해해야 되지만 순전하다, 이렇게 뭔가를 섞지 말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계명을 잘 해석하고 성경에 있는 그대로 십계명을 적용하는 훈련들을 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십계명을 잘못 곡해하고 십계명에다 뭔가를 덧붙이고 십계명의 의미를 빼고 이렇게 해서 십계명을 곡해하고 변질시키는 이런 형태가 되어서는 안 되고 십계명을 성경에서 가르치는 그대로 순전하고 또 그 십계명이 우리에게 펼쳐지는 거룩한 그러한 말씀의 내용을 따라서 우리가 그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지켜가면서 이제 성도들의 기독교 윤리가 펼쳐져 간다라는 것이에요. 3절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림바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이제 이러한 기독교인의 성화의 필요성과 중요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약간 이제 다른 방향에 있는 그러한 주제를 설명을 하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고 예수님을 언급합니다. 칭의와 성화의 그러한 그 관계를 앞부분에서 1장에서도 강조하면서 반드시 칭의를 받은 성도들은 성화로서 열매가 나타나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이 성화의 이러한 모든 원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직 그리스도의 희생과 공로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이 성화의 또 성도들의 거룩한 삶의 열매들이 펼쳐져 가는 것임을 절대로 인간의 공로와 노력이 보태져서 신인협력주의로 공로적 그런 개념으로 성화가 만들어져 가는 것이 아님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성화도 오직 은혜로, 오직 성령의 도우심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러한 그 은혜를 통해서 펼쳐져 가는 것임을 강조합니다. 다만 성화의 책임은 우리 인간 자신이 해야 되는 겁니다. 성화되어져 가는 건 인간이 성화되어져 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그 성화를 이루어가는 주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성령의 능력의 은혜를 통해서 이루어져 가는 것임을, 성화가 어떻게 만들어져 가는지 그 근원적인 힘과 그 공로를 다시 한번 언급하면서 이 성화의 중요성과 필요성을 재차 강조합니다.
주 안에서 우리가 구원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러한 칭의와 거듭남의 이 위대한 구원의 은혜를 맛보았다라면 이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산돌이신 예수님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돌처럼 이렇게 비유를 하는 이런 부분들은 구약에서도 많이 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견고하고 변하지 않는 이러한 모습도 집을 지을 때 그 집을 지탱하는 그런 모든 그러한 힘은 그 주춧돌로부터 나오는 이런 비유를 들어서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집의 기초가 되는, 우리의 삶 전체의 기초가 되는 바로 산돌이신 예수님께 이제 우리가 나아간다. 그리고 너희도 산돌과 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이렇게 해서 예수님을 산돌로 비교를 했고 우리 성도들을 또 거기에 연결되어서 거룩한 돌 이렇게 또 표현을 했습니다. 신령한 집, 다 헬라어에서는 스톤이라고 하는, 영어의 스톤이라고 하는 돌의 같은 단어입니다. 우리 번역만 약간 좀 달리했을 뿐이에요. 산돌이신 예수님, 신령한 돌인 성도들. 그래서 산돌 이랬을 땐 단수로 썼고, 신령한 돌들 이랬을 때는 복수로 이렇게 표현을 해서 이제 성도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 산돌이신 예수님처럼 이제 우리도 산돌과 같이 이렇게 예수님이 산돌인데 우리 성도들도 이제는 산돌과 같은 그러한 은혜로 초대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우리가 그의 몸된 몸으로 또 우리가 그의 신부로 이렇게 초대가 된 인격적 연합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그리스도와 우리 성도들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러한 하나됨으로 그렇게 묶어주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러한 위대한 은혜를 우리를 또 그리스도의 몸된 신부로 세워주신 이런 은혜를 생각한다라면 우리는 반드시 성화에 또 이러한 책임감을 감당하면서 성화에 이러한 또 열심을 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그러한 거룩한 제사장으로 우리가 그렇게 변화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2장 초반부는 다시 한번 성화의 중요성과 필요성을 그리스도와 관련해서 또 이렇게 한번 설명하고 구약의 이러한 제사와 예배의 원리를 또 끌어와서 다시 한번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의롭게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반드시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인 교회의 이러한 또 영광스러움을 위해서 성도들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라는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처럼 우리의 일거수일투족 하나하나가 이제는 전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또 그리스도를 존귀케 하는데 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인 교회를 또 세워가는 그러한 또 모습으로 그렇게 쓰여져야 한다. 이제 성도들이 말하고 행동하는 것들이 거칠고 잘못되게 되면 교회가 모욕되고 또 그리스도의 이름이 모욕되는 이러한 심각한 죄를 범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이러한 제사들이 이제는 성도들과 교회를 통해서, 신약의 교회를 통해서 그 모든 제사가 완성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이 그 제사를 완성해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모시는 이 신약의 교회가, 성도들이 이제 거룩한 제사장이 되었고 이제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그 주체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신령한 제사, 거룩한 제사장, 이거 다 구약적 예배의 이러한 그 표현들이죠. 그래서 구약의 모든 예배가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이 되었고 이제는 성도들이 그러한 구약의 이러한 모든 예배를 대신하는 그러한 자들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정신 바짝 차리고 성도들의 말과 행동 하나하나가 이제는 하나님의 유형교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드러내는 아주 중요한 수단이 된다는 것을 꼭 명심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성경에 기록되었을 때 6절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느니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다시 한번 성도들이 왜 거룩함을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가야 되는가? 그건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가 선행이라든가 이러한 그 도덕적인 변화를 통해서 구원 얻는 조건이 되는 그런 것 때문이 아닙니다. 그렇게 되면 공로주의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거룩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인격적으로 우리 이웃들과 관련하여 살아가야 되는 이유는 바로 우리 성도들의 그러한 모든 삶의 행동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교회를 드러내고 전도의 수단으로 쓰여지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그러한 아주 중요한 인격적 연합의 관계로 우리가 거룩한 제사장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9절에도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가운데서 불러내어 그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여기에서도 이제는 성도들이 예전에는 죄인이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거예요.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신부라는 겁니다. 이렇게 거룩한 제사장 이런 표현들을 자꾸 사용하면서 성도들은 그 신분과 정체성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기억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요 그리스도의 몸된 신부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 인격적인 연합의 관계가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성도들이 악행을 행하고 성도들이 또 잘못하고 실수를 하게 되면 교회가 욕을 먹게 되고 그리스도가 욕되임을 여기게 되는 이런 인격적 연합의 관계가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성도들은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 또 그들의 삶의 이러한 그 태도 하나하나 아주 신중하게 이제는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단지 이제 이러한 그 선행의 이런 부분들이 무슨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그런 어떤 이런 기복주의 수준으로 설명하면 안 됩니다. 내 자신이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조금 더 선행을 해야 되고 이런 건 정말 올바른 기독교적인 그러한 윤리관이 아닙니다. 왜 우리가 바르게 살아가야 되고 더 거룩하게 살아가야 되고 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으로 인격적으로 자라가야 되느냐면, 이제는 우리는 거룩한 제사장, 바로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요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 이 땅에서 유형교회를 이루어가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고 세워가는 그러한 거룩한 하나님의 역사에 초대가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신부로 초대가 되어 그리스도의 존엄과 영광스러움을 드러내는 그러한 인격적 연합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교회가 욕을 먹는 것이 그리스도가 욕을 먹는 거고, 또 성도가 잘못하는 것이 또 교회가 또 욕을 먹게 되는, 그리스도께서 욕을 먹게 되는 이러한 긴밀한 뗄래야 뗄 수 없는 연합관계가 형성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거룩한 성도들의 신분과 정체성을 생각한다라면 성도들은 정신 바짝 차리고 우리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 교회에 욕이 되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에게 욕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존귀와 영광스러움에 욕이 되지 않도록 아주 두렵고 떨림으로 신중하게 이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떤 분이냐면 바로 하나님이 택하신 그러한 거룩한 보배로우신 산돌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었다. 바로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는 바로 성자, 하나님의 아들, 바로 그 예수님을 우리의 중보자로 그렇게 이스라엘 가운데, 교회 가운데 세워두셨다라는 거예요. 그리하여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구원을 얻도록 그렇게 교회 안에 세워주신, 교회의 머리로 세워주신 그러한 그리스도를 이제 우리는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 보배이나, 이렇게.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는 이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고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었다라는 것은 가장 큰 보배라는 겁니다. 잘 먹고 잘 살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 기독교를 그런 기복주의 수준으로 떨궈뜨리게 되면 또 무슨 신비 체험이나 하고 이상한 샤머니즘적인 체험을 하는 그러한 저급한 형태로 기독교를 변질시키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 땅에서 무슨 사회정의라든가 인권을 완성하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기독교를 저급하게 만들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기독교는 바로 가장 소중한 보배를 소유한 그러한 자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 보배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소유하게 되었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게 되면 영원한 지옥의 형벌에서 구원받는 이러한 위대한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스도의 몸된 신부가 되는 이 영광스러운 신분을 얻게 된다라는 겁니다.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백성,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는 거룩한 제사장, 하나님의 가족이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러한 어마어마한 보배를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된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 그리스도는 건축자들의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이거 이사야 8장 14절을 다시 한번 이용하면서 세상 사람들은 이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해서 조롱하고 핍박하고 버렸다라는 거예요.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면 우습게 여기고 조롱하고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집의 모퉁이돌처럼, 집에서 가장 중요한 기초돌처럼 우리의 전 삶에, 우리 인간의 전 삶에 가장 중요한 그런 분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구원을 이룰 수 있는, 우리를 지옥으로부터 끄집어내 줄 수 있는 그러한 가장 중요한 중보자라는 것이에요. 8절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반드시 거기에 대한 벌을 받을 것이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 때문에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받게 되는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반대로 구원을 얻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룩한 제사장이 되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 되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 되는, 거룩한 그분의 소유의 백성이 되는 이런 위대한 일들이 벌어진다라는 것입니다. 8절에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결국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고 믿지 않게 되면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 신앙의 이러한 믿음의 원리를 거부한 것이고, 결국 그렇게 된 것은 하나님의 험중한 형벌이 결국 그들에게 주어지는 그러한 결과를 맞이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위대한 이 구원의 역사들을 우리가 무시하고 거부하게 되면, 또 그 말씀을 통해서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을 거부하고 외면하게 되면 이러한 지옥의 형벌과 하나님의 무서운 정죄와 심판을 우리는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줬을 때에 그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고 말씀을 의지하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소유가 된 백성이 되어지며 하나님의 택하신 그러한 족속으로서 그렇게 우리의 신분과 정체성이 변화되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생각하게 되면 우리 성도들은 더 열심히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거룩함으로 이제는 십계명의 원리를 따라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또 우리의 삶 전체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부지런히 살아가야 할 이유와 목적과 동기부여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바로 성화의 근원적 동기부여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부자가 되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동기부여를 하게 되면 안 됩니다. 사회를 개혁하고 무슨 사회 정의를 이룩하기 위해서 무슨 복지국가를 만들기 위한 이런 것으로 동기부여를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뭐 신비 체험을 하고 이상한 체험을 이렇게 유도하면서 동기부여를 해서는 되는 게 아닌 것이에요. 진정한 동기부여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지옥의 형벌로부터 지옥으로부터 구원함을 받았다라는 것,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거룩한 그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라는 것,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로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러한 소중한 우리의 신분의 변화의 이 엄청난 은혜들을 생각한다라면 우리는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인격적으로 거룩함으로 자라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도 거룩하라라고 하는 것은 구약의 이 레위기 19장에서 선언했던 아주 중요한 그러한 구약의 근원적인 기독교 윤리의 이러한 그 대사명인 겁니다. 이거를 베드로서가 그대로 끌어와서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너희도 거룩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엄청난 선언을 다시 한번 또 외치는 겁니다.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신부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이런 영광스러움을 드러낼 수도 있고 우리의 또 이러한 잘못된 행동 때문에 그리스도의 영광을 가리울 수도 있는 이러한 인격적인 연합의 위대한 역사가 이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발휘된다라는 겁니다. 비록 하나님의 본성에는 우리가 이렇게 더하거나 빼거나 이럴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소유한 그런 고유한 하나님의 전능하심이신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시고 우리가 주기도문에서 이렇게 표현하는 우리의 전 삶이 이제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그런 인격적 연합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본질에 더하거나 빼는 게 아니라 인격적인 연합에 있어서 이제는 우리가 그 정도에 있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가리우기도 하는 그러한 가족관계, 인격적인 관계, 사랑하는 관계, 그렇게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이 그리스도와 그의 신부가 그러한 깊은 인격적 연합의 관계가 형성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 성도들이 거룩해야 하는 이러한 놀라운 관계가 새롭게 형성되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 성도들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을 드러내는 그런 아주 중요한 수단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전생에는 이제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함이라. 이러면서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영광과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존귀하심을 드러내는 그러한 거룩한 삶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앞부분에서 읽어드린 것처럼 5장 16절에 마태복음 5장 16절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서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러면서 우리 성도들의 전 삶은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덕을 드러내는 이러한 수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기 때문에 이제 우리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가 전 삶이 하나님의 덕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자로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칭의의 이런 위대한 은혜도 주시지만 또 이런 성화의 이러한 영광스러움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우리 성도들의 착한 행실과 거룩한 행실들을 수단으로 하여 이 땅에 유형교회를 만들어가고 또 전도의 수단으로 삼기도 하고 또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움을 드러내는 그러한 중요한 도구로 인격적 연합을 통해서 그렇게 사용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너무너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10절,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그러면서 다시 한번 전에는 불신자였다 너희가, 이제는 그러나 하나님의 거룩한 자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계속 하나님의 백성, 그의 소유된 백성, 택하신 족속들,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제사장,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또 마지막 구절은 전과 지금을 비교하면서 전에는 너희가 악한 자요 벌받은 자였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다라는 걸 재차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우리 성도들이 왜 성화를 위해서 또 노력해야 되는지, 우리 성도들이 전인격적으로 그렇게 성장해야 되는지, 이것은 단지 부자가 되기 위한 게 아니라 어떤 사회정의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덕을 선언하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을 드러내며 우리의 전 생애가 사나 죽으나 이제 하나님의 것으로서 하나님의 높으심과 영광스러움을 드러내는 그러한 수단으로, 도구로서 그렇게 우리의 전생애가 쓰여지도록 그렇게 노력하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성도들의 성화에 이러한 삶을 그렇게 사용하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빛과 소금의 역할, 성도들의 착한 행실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덕이 온 세상에 증거되어지도록, 이 땅에 유형교회가 세워져 가도록 그렇게 하나님은 구원의 이 위대한 계획들을 계획하시고 또 그렇게 펼쳐나갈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직접 그렇게 일하실 수도 있지만 하나님 우리 성도들을 초대하셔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초대하셔서 성도들을 사용하여 그렇게 이 땅의 유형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뜻을 펼쳐가시겠다라는 겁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은 그러한 자로, 그러한 신분으로 그렇게 초대되고 변화되었음을 꼭 명심하셔서 매 순간순간 하루하루를 거룩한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택하신 그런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그렇게 자부심을 가지고 그렇게 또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덕을 증거하는 자로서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왜 세상의 외적인 것에 그런 돈과 부귀 영화에 너무 휘둘리지 마시고 그런 것 때문에 의기소침하지 마시고 우리는 그보다 더 큰 자부심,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족속, 택하신 백성이라고 하는 이 위대한 자부심이 여러분의 프라이드인 겁니다. 우리는 그게 우리의 자존심이요 프라이드인 것입니다. 세상에 그러한 이러한 부귀 영화와 권세를 가지고 있으면 뭐합니까? 그거 이제 죽으면 다 놓고 가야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는 거룩한 백성들이라고 하는 이 프라이드와 자존심이 우리가 인내하고 참고 견딜 수 있는 그러한 우리 성도들의 성화와 윤리를 또 동기부여를 하는 가장 궁극적인 힘이다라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고 여러분은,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거룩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는 사실을 오늘도 가슴에 담고 용기 있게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말씀으로 권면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